하기를 내봤던 하준호.
보통 타이밍을 이야기하면 본인 스스로의 타이밍하고 투수하거든요. 투수가 다리를, 다리를 들어서 스트라이드에서 나가야 됩니다.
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페어볼. 하준호 일 루를 돌았고 이 루까지. 좌익수가 이제서야 볼을 던졌습니다. 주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. 빠르게 슬라이딩.
지금은 뭐 투수의 폼을 완벽하게 뺏어서 쉽게 이 루를 가, 가는 모습입니다.
가볍게 도루 성공.
이번에 우측으로 자 먼 쪽으로 갑니다.
커요, 커요.
갑니다. 갑니다.
어.
넘어갑니다. 하준호의 솔로 홈런, 자신의 시즌 이 호 홈런이 터집니다.
자, 오늘 린드블럼이
변화구 자, 좌중간 쪽으로 자 멀리 뒤쪽으로 갑니다. 뒤쪽으로 그대로 담장을 넘겼습니다.
어.
하준호의 멀티 홈런, 투런 홈런을 때려냅니다.